한 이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지피에스라는 기계가 나와서 지도를 보지 않아도 목적지까지 길을 안내해 준다고 해서 처음 시중에 나왔을 때 많은 인기를 얻은 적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지금은 웬만한 핸드폰 앱을 통해서 주소만 입력하면 처음 운전해 보는 길도 어렵지 않게 잘 찾아갈 수 있는 참 유익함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었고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해 주었습니다. 옛날에 지도를 보고 심방을 다닐 때가 있었어요. 기억하세요? 지도. 스태튼 아일랜드 지도. 그 표면, 그렇죠? 주소를 보고 그러면은 숫자가 있고 알파벳이 있어서, 그래서 지 쓰리 그러면 G를 찾아 쓰리를 찾아 대각선을 그리면은 거기에 집이 있어서 그거 보고 집을 찾아다녔던 것을 기억합니다. 근데 그런 지도가 이제는 하나도 필요가 없고 내 손바닥 안에서 모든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참 지피에스 없으면 우리가 오늘은 어떻게 살까 할 정도로 정말 우리 삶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이 광야를 지나야 했습니다. 이들의 손에는 지피에스도 없었고 지도라는 것도 한 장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생소한 광야 여행에서 길을 안내해 줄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근데 다행히도 모세의 처갓집 사람들은 아마 길눈이 매우 밝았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처남 호밥에게 가나안 땅을 향해 가기 위해 광야를 건너야 하니 이제 자신들의 길잡이가 되어달라라고 부탁합니다. 그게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 모세의 간절한 청원에도 불구하고 처남 호밥은 그의 요청을 거절합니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자, 호밥은 광야가 얼마나 험악한 곳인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호밥이 왜 가지 않겠다고 한, 했던 이유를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광야라는 것은 낮에는 뜨거운 태양빛이 머리 위에 비추고 밤에는 살을 에는 듯한 추위가 찾아옵니다. 이 먹을 것과 마실 것이 부족하고 생존의 위기를 견뎌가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광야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는 겁니다. 모세가 광야 생활 사십 년을 했다 하더라도 정말 호밥처럼 그 눈길이 밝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 광야를 이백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건너가야 한다는 것, 아마 호밥 입장에서는 이 광야로 가는 것이 그리 달갑지만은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함께 가자는 요청에 단칼에 거절해 버립니다. 그러자 모세가 다시 한번 간절히 호밥을 붙잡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처남인데요, 이상하게 성경도 갑자기 존댓말을 쓰고 있어요. 나이스하게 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 <laughs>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 그냥 뭘 요청할 때는 나이스하게 하는 것이지. 예? 괜히 딱딱하게 하면 말이죠, 들어줄 것도 안 들어주니까. 아, 왜 그렇습니까? 어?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옵니다. 모세가 우리의 눈이 될 것이다. 안내자를 가리키는 말로 사목, 사막 부족들 사이에서 널리 사용된 표현이라고 합니다. 호밥은 광야의 지리에 아주 익숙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세상 물정과 세상 이치를 아는 사람이다. 세상을 살아갈 줄 아는 사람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 그 북 스마트가 있고 스트리트 스마트가 있습니다. 그렇죠? 똑똑한 사람 이야기할 때 책을 가지고 책을 통해 똑똑한 사람이 있고요. 일찍 사회생활에 뛰어들어 사회생활에 똑똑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더 출세를 잘할까요? 옛날 같았으면 예, 책, 책을 통해 똑똑한 사람이 큰 기업에 회사에 탁 붙어가지고 입사돼가지고 일을 하니까 그때는 그랬어. 근데 지금은 그것만 가지고는 출세가 안 되는 거예요.
두 가지를 다 겸하면 제일 좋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 모세의 처남은 이 스트리트 스마트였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의심적인 거 하나가 이렇게 떠오르지 않습니까? 모세가 왜 호밥을 필요로 했는가입니다. 아니, 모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사라진 것일까요? 아니, 왜 갑자기 사람을 의지하려 할까? 믿지 않는 이방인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행동은 도대체 무엇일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고 했는데 왜 모세가 호밥을 그리 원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갑자기 모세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불 기둥과 기름, 구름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는다고 했는데 왜 호밥을 간절히 이런 청을 하고 있을까? 여러분, 사실 이 문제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모세의 믿음이 연약해져서 호밥의 도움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거룩한 일에 인간의 지혜와 재능을 최대로 활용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기억하세요? 성막을 짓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이 행하신 일들을 보면 무엇을 만들고 무엇을 준비할 때 꼭 유대인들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 그 좋은 백향목을 가져다가 여러분 그 예루살렘 성전을 준비하는 모든 과정에서 유대인만 쓰신 게 아니라 유대인이 아닌 정말 기술 있는 사람들을 통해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교회를 건축하는데 꼭 예수 믿는 사람들만 데려다가 건축하는 거 아니잖아요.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은 광야의 사정과 변화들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호밥이 모세의 귀한 조력자 역할을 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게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을 쓰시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냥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심을 따라가되 호밥의 경험을 통하여 어디에 어떻게 진을 쳐야 하는지 조언을 얻고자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사시대에 이 호밥 후손이 가나안 땅에 거주했다라는 기록을 볼 때, 아, 모세의 간청을 거절했던 호밥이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한 호밥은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하는 동안 구체적인 도움을 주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우물과 샘이 있는 곳을 알았고 땔감이 있는 것도 가르쳐 주었고, 또 이스라엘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정찰하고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미디안 족속과 싸울 때에도 호밥은 큰 힘이 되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자, 모세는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총을 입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키는 주역임에도 모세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식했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기꺼이 요청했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대단한 위도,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의 권위나 자존심에 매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을 이동시키는 지도자로서 그가 선택한 것은 동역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열심히 선교 여행을 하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지만 나중에 사도 바울이 마지막 쓴 서신에 가면 뭐라고 그러죠? 자기를 도왔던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혼자 한 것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태어나시고 공생애를 사시고 그리고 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는 성삼위 하나님, 성부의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동역이에요, 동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능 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만 교회 일이 되지 않습니다. 동역, 함께 할 때 거기에 아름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함께 동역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재능을 인정하고 협력하는 것이 귀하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머무는 근처에 연약한 노약자와 유아들, 병자들이 머물 수 있는 안전하고 평안한 장소를 호밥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는 이 지혜를 필요로 했던 것이라는 거죠. 모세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일들과 현실 세계의 육신의 일들을 조화를 이루며 하나님의 약속을 이스라엘 가운데 나타내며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을 보시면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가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모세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시고 보호자 되심을 기도합니다. 모세는 호밥에게만 동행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떠나지 마시고 동행해 주실 것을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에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종족들에게도 돌아오소서라는 표현에서 돌아오소서라는 말은 구원하소서, 회복하소서, 새롭게 하소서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시면 이스라엘에게는 구원과 회복과 새롭게 되는 은총을 볼 수 없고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전투 경험이 전무한 무리들, 그렇잖아요. 한 번도 전투 경험이 없는 이스라엘 남자들입니다. 노약자들, 어린이를 포함한 이 오합지졸 같은 이백만 명이 넘는 무리를 이끌고 가나안을 향해 걸어가는 모세가 드린 기도가 얼마나 간절하고 간절했을지 모세의 마음이 전해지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가정의 가장으로, 또 교회의 지도자로, 또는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 어떤 선택을 해야 하고 결정을 내리는 분이라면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간절한 기도가 분명히 있다고 믿습니다. 동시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는 사람들을 통해 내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여 오합지졸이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로 함께하는 그 누군가를 통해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어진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으로 거듭날 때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구름 아래서 하나님의 선물로 온 믿음과 온 삶으로 주님을 나의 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은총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제 오늘의 내 삶의 자리가 하나님과 멀어진 것은 아닌가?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은 무엇인가? 스스로 질문하며 주님 안에서 답을 찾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는 자신에게 맡겨주신 백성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해 다른 사람의 재능도 인정하고 협력을 요청했으며 동역할 줄 아는 지도자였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구원자이시며 보호자이심을 고백하며 이스라엘과 동행해달라고 간구했던 모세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고 구원자이시고 보호자이심을 우리가 고백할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나와 함께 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잘 인정하고 또 존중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방법에 따라 우리가 순종하며 또 그들과 함께 동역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구름 아래에서 우리 각 사람이 주님의 선물로 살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합심해 기도합니다. 오늘은 아시아권 선교를 하시는 일본의 마크 and 레이첼 선교사님과 히로시마 교회 이상훈 장미숙 선교사님, 또 키르기스탄의 정춘섭 김은희 선교사님, 또 단기 선교팀과 또 서머 스쿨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